헬라어 성경 말씀 암송 제십사 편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the end of all things is near. πάντων δὲ τὸ τέλος까지가 주어입니다. 어, 이 πάντων은 벌써 τῶν만 봐도 속격, 복수 속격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복수 속격은 남성, 여성, 중성 모두 τῶν, τῶν, τῶν 이렇게 가기 때문입니다. 기본은 단수에서 πᾶς 남성, πᾶσα 여성, πᾶν 중성. 그래서 πᾶς, πᾶσα, πᾶν 이렇게 꿰서 연달아 연습하시고요. 뜻은 모든, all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복수는 πάντες 남성, πᾶσαι 여성, πάντα 중성인데 이 πάντα에서 다시 출발을 하면 어, 중성, 복수 중성의 경우 πάντα 주격, πάντων 이 본문에 이 πάντων이 나왔죠. 속격, πᾶσι 여격, πάντα 대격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τὸ τέλος는 마지막인데 이 원래는 보통 이제 쓸 때는 어, τὸ τέλος πάντων 이라 하면 평이한 문장이 되는데 해석은 우리말이나 똑같아요. 만물의 마지막. 그러나 이제 헬라어는 순서를 πάντων을 앞으로 끌어냄으로써 어, 어느 한 가지도 예외 없이 모든 것들의 끝이 이렇게 강조가 되는 거예요. 어, 여기에는 이제 앞으로 강조함으로써 어느 한 가지도 예외가 없이 모든 것들의 끝이 ἔγγικεν. ἔγγικεν은 완료 삼 인칭 단수인데 이렇게 감마 감마가 연속적으로 올 때는 에그 어, 기, 이렇게 안 하고 앞에 것이 이응 소리로 바뀝니다. 그래서 ἐγγίζω, 기본 단어가 ἐγγίζω, 가까이 오다입니다. 현재 완료 공식은 어, λέλει 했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 λύω 동사를 갖고 항상 문법을 설명하잖아요. 풀다. 이게 제일 간단하니까. 그런데 이제 λέλει 한다는 거는 기본 줄기 λύ를 한번 비슷하게 반복한다는 뜻이에요. 에, 현재 완료는 λέλει 이래 해놓고 어미는 까, κας, κέκεν 이래 되는 거예요. 일 인칭 까, 이 인칭 κας, 삼 인칭 κέκεν 이래 되는데 여기는 삼 인칭 단수니까 κέκεν이 와서 ἐγγίκεν 이렇게 써요. 앵, ἐγγίκεν. 그러니까 이게 완료가 됐으니까 모든 만물의 τέλος 끝이 이미 도착했어요. 오고 있는 게 아니고 도착했어요. 완, 어, 끝이 왔다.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Therefore be clear-minded and self-controlled. Σωφρονήσατε οὖν καὶ νήψατε. 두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οὖn은 두 번째 나와도 항상 제일 먼저 해석하죠. 그리하여. 그런데 이 두 개의 동사가 다 둘 다 과거 명령 이인칭 복수입니다. 이제 너희들 이 말이 포함됐다는 거죠. 그런데 과거 명령의 특징은 어, 일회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한 번만에 이렇게 하라는 거지. 지금 만물의 끝이 이미 도착했는데 뭐 나중에 아니면 천천히 이런 게 안 통하고 또 뭐 나누어서 하는 것도 안 되고 한 번만에 정신 차리고 근신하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는 이렇게 동사의 문법으로 이 미묘한 의미 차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가 원문을 공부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σωφρονήσατε는 그 기본 단어가 σωφρονέω, 건전한 마음을 가지다 이런 뜻이니까 이제 우리말은 정신 차리고, 영어는 clear minded, 정신이 흐릿한 게 아니고 깨끗해야 돼. 건전한 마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νήψατε는 기본 단어가 νεφρο, νέφω죠. 프흐니까 νέφω, 절제하다 이건데, 이 명령법의 공식을 보면 현재 명령은 단수에 에, 복수에는 에테에서 에, 에테고, 동사 과거 명령은 단수는 σῶν, 복수는 σάτε에서 σῶν, σάτε인데, 그럼 공식대로 하면 σάτε가 붙어야 되는데 σωφρονήσατε는 σάτε가 잘 보이죠. 그런데 νήψατε는 어, 시그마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νήψατε는 밑에서 셋째 줄에 가로 안에 있듯이 이 삼지창은 알파벳 이름이 뿌시잖아요. 뿌시를 둘로 나누면 뿌하고 시, 시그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합쳐져서 여기에 시그마가 있다는 거. 그래서 σάτε가 맞다는 거고요. 그런데 다만 어, νέφω 할 때는 프흐인데 단어가 바뀌어서 어, 뿌로 바뀌어가지고 νήψατε 이렇게 됐다는 거를 예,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 때에 정신을 차리고 예, 건전한 마음을 가지고 절제, 절제를 하지 않으면 그 다음 나오는 말이 εἰς가 목적이에요. 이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한 번만에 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라, so that you can pray. First Peter four seven. εἰς는 대, 문법적으로 대격을 가지는 전치사이면서 목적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영어도 so that, 뭐뭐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말은 이제 근신하여 기도하라 하니까 이게 그냥 비중이 같아요. 정신 차리고 근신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영어와 헬라어는 목적이 기도입니다. 마지막 때에 기도가 어렵다는 거를 그 기반에 깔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를 위하여 정신 차리고 어, 절제를 하라는 거죠. 자, προσευχάς가 어떻게 해서 대격 여성 복수인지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προσευχή, 해 여성명사인데 에, 이거 에로 끝나는 거는 여성명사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 속격이 나왔죠. 그러니까 속격이 어떻게 돼요? 일부러 화면도 없지만 안 썼어요. 한번 찾아가 봅시다. 여성명사의 어, 네 가지 어미는 파란 칠해 놓은 거 에, 에스, 다시 에인데 이오타 학이 있는 에, 에, 에스, 에, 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기도를 갖고 해봅시다. 주격은 προσευχή 나와 있고 속격은 προσευχής, 여격은 προσευχή 이오타 학이 있는 에타를 쓰고요. 그 다음에 προσευχήν 아, 아스, 아, 안 하듯이 에, 에스, 에, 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성명사가 그건 단수의 경우이고 복수는 제가 적어놨죠. προσευχαί 주격, προσευχών 속격, προσευχαῖς 여격, προσευχάς 대격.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단어가 이제 προσευχ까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내가 요 저기 뭐냐 노란 칠 해놨잖아요. I, on, 아이스, 아스. 이거는 정관사 복수 어, 여성명사 어미예요. 어, 호, 해, 또, 호이, 하이, 따 해서 하이잖아요. 하이인데 여긴 거친 숨표만 떨어졌어요. 그걸 다시 하면은 하이돈, 또이스타, 하이돈, 따이스타스 해서 따오따 T자만 떨어져 나갔지 전부 그 정관사 어미로 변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대격이기 때문에 προσευχάς 이게 왔는 거예요. 그래서 εἰς προσευχάς 기도하도록 이게 목적이에요. 이걸 위해서 예, 정, 정신을 차리고 어, νέψατε 절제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무엇보다도 above all, πρὸ πάντων 이게 하나의 숙어라고 보면 되겠어요. πρό가 before 뭐뭐 먼저고 그래서 πρὸ πάντων πρό 다음에는 속격이 오니까 그래서 합쳐서 above all 영어도 이걸 숙어로 하듯이 πρὸ πάντων 하면 숙어인데 πάντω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기본 단어는 πᾶς, πᾶσα, πᾶν 또 나오잖아요. 보세요. 남성, 여성, 중성 모든이고 이건 단수고 복수는 πάντες 남성, πᾶσαι 여성, πάντα 중성. 다시 중성에서 πάντα, πάντων, πᾶσιν, πάντα인데 여기서는 속격이기 때문에 다시 πάντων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πρὸ πάντων 무엇보다도. 서로 each other. 이제 헬라어는 이 부분이 εἰς ἑαυτοῦς인데 εἰς는 대격을 가지는 전치사로서 여기서는 그냥 뭐뭐를 향하여 이런 뜻입니다. ἑαυτοῦς는 대격 삼 인칭 복수인 재귀대명사입니다. 왜, 그래서 특징이 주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앞에 주어가 있고 그 자신이 이런 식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속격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단수 속격이 남성이 ἑαυτοῦ, 여성은 ἑαυτῆς, 중성은 ἑαυτοῦ. 어, ἑαυτοῦ까지가 이 자, 단어 자체이고 οὐ, 남성 οὐ, 여성 ης, 중성 οὐ는 정관사 어미하고 똑같아요. 복수의 경우에도 속격은 ἑαυτῶν, ἑαυτῶν, ἑαυτῶν 남성, 여성, 중성이 똑같은 이유는 정관사가 τῶν, τῶν, τῶν 세 개가 똑같기 때문에 복수 속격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남성 복수니까 남성 이제 주, 속격에 붙어서 출발하면 ἑαυτῶν, ἑαυτοῖς, ἑαυτοῦς에서 본문에 ἑαυτοῦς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ἑαυτοῦ까지만 어, 그 이 단어 자체고 어미는 전부 정관사 어미를 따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εἰς ἑαυτοὺς 서로를 향하여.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above all love each other deeply. 앞에서 자꾸 끊어서 하다 보니까 조금 연결력이 부족해서 여기서 종합해 보겠습니다. πρὸ πάντων 무엇보다도 τὴν, τὴν 하면 여성 대격입니다. 그래서 뭐뭇을 하는 게 어디까지 걸리냐 하면 노, 그 아랫줄에 노란 거 앞에까지가 전부 여기에 걸려. 뭐뭇을인데 뭐냐? εἰς ἑαυτοὺς 이건 했죠. 서로를 향하여. ἀγάπην, ἀγάπην은 ἡ ἀγάπη 사랑이라는 단어를 이제 대격으로 쓰다 보니, 왜냐하면 τήν하고 모양새가 같잖아요. 뒤에가 ἔτα하고 νυ. 예. 그래서 사랑을 서로를 향하여 사랑인데 그냥 사랑이 아니고 ἐκτενή, ἐκτενή는 형용사인데 어, 이게 남성 여성형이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약간 불규칙합니다. 그러면 한 보면 ἐκτενῆς 하면은 주격, ἐκτενοὺς 속격, ἐκτενῇ 여격, ἐκτενῇ 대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앞에가 벌써 ἀγάπην하고 대격이기 때문에 여기도 대격이 와야 돼서 ἐκτενῇ 대격이 쓰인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합치면 서로를 향하여 뜨거운 사랑을 어떻게 한다? 아, ἔχοντες. ἔχοντες는 현재 분사 주격 남성 복수입니다. 어, 남성이라는 건 여기서 일반적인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지금도 이 언어 자체가 남성을 갖고 보편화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기본 단어는 ἔχω, 가지다, 유지하다인데 현재 분사 공식이 단수는 ὢν 남성, οὖσα 여성, ὢν 중성, ὢν, οὖσα, ὢν. 복수는 ὄντες 남성, οὖσαι 여성, ὄντα 중성. 그래서 ὄντες, οῦσαι, ὄντα. 이래. 여기서는 이제 남성 복수니까 주격 어, ὄντες가 붙어야 되는데 어, 공식대로 ὄντες가 잘 붙었어요. 그래 ἔχοντες 자체는 뭐 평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자, 이 전체를 해석하면 지금 어, 하나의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 동사가 없어요. 예, 분사 구문으로 끝났어요. 뒤에는 왜냐하면 뭐뭐 하기 때문이다 다른 거거든요. 여기가 문장을 시작하는데 무엇보다도 서로를 향하여 뜨거운 사랑을 갖고서 이렇게 하고 끝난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앞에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닙니다. 파란 거에 점이 중간쯤 띄어 있죠. 이거는 문장이 완전히 끝났다는, 끝나지 않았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거를 갖고 온 이유가 σωφρονήσατε οὖν καὶ νηψά, νηψάτε εἰς προσ, προσευχάς, προσευχάς 이랬잖아요. 어, εἰς προσευχάς, 기도를 위하여. 그냥 정신 차리는 게 아니고요. 마지막 때가 이미 도래했기 때문에 기도를 위하여 정신을 차리고 절제하라 하는 이 말은 마지막 때에는 기도가 힘든 겁니다. 하나님을 잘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를 위하여 정신 차리고 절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계속되는 거예요. 이 왜냐하면 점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서로를 무엇보다도 예, 정신 차리고 하는 것만으로 충분치가 않고 무엇보다도 서로를 향하여 뜨거운 사랑을 갖고서 기도를 위하여 예, 정신 차리고 절제하라. 이렇게 되는 문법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의 포인트는 마지막 때 기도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거예요. 그냥 단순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이 자체로도 좋은 거지만 그게 기도를 위하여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께 제대로 된 기도를 마지막 때에 할 수가 없다는 굉장히 어, 감동적이고 우리의 신앙이 어떤 방향을 나아가야 되는 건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게 이 ἔχοντες 분사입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Because love covers over a multitude of sins. First Peter four eight. ὅτι, 왜냐하면, 왜냐하면으로 시작하는 거는 이제 앞에 칠 절과 팔 절에 근거를, 이유를 대고 있는 겁니다. ἀγάπη, 이거는 여성명사로서 사랑이죠. 주어입니다. καλύπτει, καλύπτω가 기본 단어로서 덮다, 감추다 이런 동사인데 어, 끝이 O, S, A, A가 붙었죠. 그러니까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O, S, A. 그래서 καλύπτει 삼 인칭 단수 현재. 왜냐하면 사랑이 삼 인칭 단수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사랑은 덮는다. πλήθος는 대격 중성 단수. 자, 기본 단어는 또 πλήθος. 근데 보통 때 오스로 끝나면 대체로 어, 남성명사죠. 근데 이건 예외적으로 또 중성명사인데도 πλήθος, 오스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예외적인 변화의 특성이 있다는 걸 짐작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πλήθος 주격, πλήθους 속격, πλήθει 여격, πλήθος 대격. 보통 때는 이 중성명사는 어, 온, 오, 오나 온 해서 온, 우, 오, 온 이런 식으로 잘 변하는데 여기는 조금 예외적이지만 중성명사의 또 한 가지 특징, 주격과 대격이 모양이 똑같다. 그거는 여기서도 이루어지고 있어서 끝에 나오는 플랫, πλήθος 이게 본문에 나왔어요. 많은 것을 덮는다. 어떤 많은 것이냐? ἁμαρτιῶν은 속격 여성 복수입니다. 그 기본 단어는 여, 여성명사 ἁμαρτία, 예, 죄죠. 자, 죄를 이제 단수의 경우는 여성명사 어떻게 변합니까? 옆에 어미를 갖고 왔죠. 아, 아스, 아안. 이오타 학이 있는 중, 아가 여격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맞춰서 단수를 만들어 봅시다. 주격은 ἁμαρτία, 속격은 ἁμαρτίας, 여격은 ἁμαρτία, 대격은 ἁμαρτίαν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복수는 제가 보여드립니다. 어떻게? 자, 읽어봅시다. ἁμαρτίαι. 속격은 ἁμαρτιῶν. 그래, 본문에 나온 건 이거죠. 죄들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격은 ἁμαρτίαις. 대격은 ἁμαρτίας. 복잡한 것 같지만 ἁμαρτί까지가 어근이고 명사에 이거 어미만 본다면 αἰτῶν, αἰσάς 이거는 어, αἰτῶν, ταῖς τάς에서 ταύτα만 떨어진 거예요. 거친 숨표하고. 그러니까 어, 항상 정관사 또는 명사 어미 이게 기본이 되면 앞에는 이제 그게 새로운 단어니까 다를 수밖에 없지만 전부 똑같다는 거. 그럼 본문을 합쳐보면 왜냐하면 사랑은 많, 이게 ἁμαρτιῶν이 여성명사 복수 속격이니까 많은 죄, 여기 이 자체도 벌써 죄들 이렇게 이제 복수형이죠. 죄들의 많은 것, 많은 죄들이죠. 결국은 죄들의 많은 것을 καλύπτει 덮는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the end of all things is near. Πάντων δε τὸ τέλος ἤγγικεν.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Therefore be clear-minded and self-controlled so that you can pray. First Peter four seven. Σωφρονήσατε οὖν καὶ νήψατε εἰς προσευχάς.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above all love each other deeply. πρὸ πάντων τὴν εἰς ἑαυτοὺς ἀγάπην ἐκτενῆ ἔχοντες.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Because love covers over a multitude of sins. First Peter four eight. ὅτι ἀγάπη καλύπτει πλῆθος ἁμαρτιῶν. Πάντων δὲ τὸ τέλος ἤγγικεν. Σωφρονήσατε οὖν καὶ νήψατε εἰς προσευχάς. First Peter four seven. Πρὸ πάντων τὴν εἰς ἑαυτοὺς ἀγάπην ἐκτενῆ ἔχοντες. Ὅτι ἀγάπη καλύπτει πλῆθος ἁμαρτιῶν. First Peter four eight.